자, 오늘 정말 대박인 차량 한 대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신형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에요. 신차가가 무려 일억 천만 원 정도, 거의 일억 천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 일 인 신조 차량에다가 이십이 년식 차량인데 가격이 육천만 원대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오 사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신차가가 거의 일억 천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 추가 옵션으로는 컨비니언스 패키지, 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들어가 있고 하이테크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안쪽에 옵션 부분들도 굉장히 서운하지 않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 차량은 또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믿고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이고요. 국산 차량 기준으로 일억이 넘어가는 차량들은 많지가 않잖아요. 그만큼 굉장한 편의사양들과 안전사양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렇게 탑재되어 있다 라고 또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딱 보시면 이번에 신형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은 저는 딱 느낌이 좀 미래지향적으로 아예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외관 부분들이 좀 우주선처럼 보이기도 하고 진짜 미래에 나올 만한 차량, 이쁘기도 하면서 간결해 보이기도, 또 어떻게 보면은 좀 중후해 보이기도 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auto high beam assistant 보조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 쪽 보시면 이렇게 그릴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 범퍼 부분들도 이렇게 벌집처럼, 벌집 모양처럼 크게 되어 있다 보니까 차체가 큰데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때문에 잘 맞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딱 보시면 제네시스 신형 마크, 그러니까 제네시스도 이번에 좀 조금 이렇게 마크가 좀 바뀌었어요. 그런 부분들도 좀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 보시면 범퍼 부분들도 까진 거 부분들, 생활의 흔적 부분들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서 보시면 본넷 쪽에도 사실 이 전면부가 제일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넷 쪽이라든지 범퍼 쪽에 뭐 살짝 살짝의 뭐 돌빵 부분들은 좀 들어갈 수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깔끔하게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측 휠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자, 조수석 측 휠 보여드리겠습니다. 휠은 이십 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고 휠은 기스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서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 요즘 이제 신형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게 도어 캐치가 얘가 또 문을 닫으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문을 열면 이게 다 바깥으로 나와서 이렇게 또 열고 닫고 하기 좀 더 편안하게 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런 부분들 이제 크롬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이런 부분들도 포인트가 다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제가 전장, 전고, 전폭 다 띄워드릴 거예요. 확실히 확실히 G 구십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을 좀 보여주고 있고 안쪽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측면 부분도 돌빵 부분들 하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후면부 타이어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면서 휠 쪽도 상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리어 쪽으로 넘어왔는데 이 리어 램프도 엘이디로 들어가 있고요. 이 리어 램프도 일자로 두 줄로 쭉 빠집니다. 그래서 차체가 좀 더 길어 보이면서 커 보이는 현상까지 보여주고 있고, 예전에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중후함만 좀 보여줬던 차량이죠. 이 차량이 확실히 이 중후함도 보여주면서 스포티함도 보여주다 보니까 좀 젊은 대표님들도 꽤나 문의가 좀 많이 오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차량이 가격이 뭐 팔천만 원, 구천만 원 뭐 이런 애들이 많다 보니까 이 정도의 가격이면 정말 괜찮게 나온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리어 쪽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버튼 누르면 열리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대형급 차량이다 보니까 뭐 골프백이라든지 카시트 그런 부분도 아주 여유롭게 들어갈 만한 컨디션이면서 미, 뒤, 밑에 쪽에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그대로 여기 운전석 측 뒤쪽 휠로 넘어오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운전석 측 휠, 뭐 조수석 측 휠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어, 여기도 생활의 흔적 부분들 안 보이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면서, 자, 측면 부분도 어우, 이 전면 부분에 생활의 흔적들 살짝살짝 제외하고는 진짜 깔끔하네요. 네, 측면 부분 아니면 뒤에 아니면 휠 이런 부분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들어가 있는 차량이며, 앞쪽에 계기판 보시면 실키로수 나와 있는 차량인데 이 계기판에서도 이렇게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따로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뭐 하나하나 바꾸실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내비게이션을 따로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하나하나 바꾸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도 이것도 계기판을 이렇게 내비게이션으로 해놔서 그렇지 뭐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면은 따로 바꿀 수 있게끔 그런 것도 하나하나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auto high beam assistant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오토 스탑 당연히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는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문 여는 버튼이 없죠. 딱 이, 이걸로 하나 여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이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는 거고, 뒷좌석 커튼 들어가 있으면서 당연히 전좌석 오토 윈도우, 그 다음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지금 이거는 마사지 시트, 지금 이것도 마사지가 따로 들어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많은 조절들을 할 수 있어요. 뭐 이거는 뭐 종아리 쪽 받침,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다 조절할 수 있는 머리 받침, 허리 받침 조절까지도 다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내비게이션 쓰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즘 뭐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뭐 그런 것도 당연히 들어가 있지만 이 국산 차량들은 이 그냥 이 내비게이션 쓰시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많은 옵션들을 여기서 하나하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뭐 차량에 대해서 운전자 보조, 많은 안전사용 옵션 들어가 있으면서 액티브 사운드라든지 에이치유디 그런 부분들도 보시면 이렇게 영상 조정하는 것들도 이렇게 조정 하나하나 할 수 있고, 표시 정보, 이렇게 주행 경로 안내까지도 따로 에이치유디로 따로 알려주고 있는 차량이면서 후측방 안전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계기판 쪽을 이렇게 클러스터 테마, 테마 부분들도 하나하나 원하시는 대로 바꿀 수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 드라이브 모드 변동되는 걸로 따로 바꾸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보시면 사운드, 지금 이 차량의 추가 옵션, 옵션 사운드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서라운드 모드 따로 들어가 있으면서, 야, 이런 부분들까지도 밝음, 활동적, 편안함, 따뜻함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뭐 음성 인식, 뭐 테마 화면 구성, 그리고 보시면 이 차량은 또 이렇게 블루 라이트까지도 따로 설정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일반 설정에서는 여기서는 이렇게 하나하나 원하시는 거 바꾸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쓰리디 설정, 이게 요즘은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뭐 라이트라든지 운전자 보조 이런 부분들도 원하시는 대로 이게 한데, 또 보시면 이렇게 내부 보기 이렇게 넘어오면, 야, 보시면 시트, 뭐 클러스터, 차량 설정 뭐 이런 부분들도 따로 여기서 하나하나 확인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 확실히 좋은 차가 좋은 거네요. 그리고 또 보시면 팟빵, 지니뮤직, 뭐 공조기, 무드 큐레이터 이런 부분들까지도, 야, 이런 거를 하면은 지금 얘가 이렇게 뒷좌석 커튼도 다 조절해주면서 좀 화려한 분위기로 좀 이렇게 이런 부분들 소리도 나요 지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향기도 따로 납니다. 이런 부분도 따로 들어가 있고요. 은은한 분위기, 은은한 분위기랑 또 마사지 이런 거까지 하면은 이렇게 하면 또 뒷좌석 커튼까지도 바로 조절되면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ambient 바뀌신 거 보이시죠? 이렇게 보라색으로 지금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시트, 시트 부분들도 여기서 하나하나 조절이 가게 되어 있으면서 후석 취침 모드, 그 다음에 여기서 커넥트 서비스, 발레 모드, 제네시스 카페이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당연히 들어가 있는 around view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around view가 정말 또 좋은 게 여기 감지를 진짜 잘해줘요. 보시면 이렇게 이런 부분들 감지를 조금 더 섬세하게 좀 잘 해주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보시면 계기판 보시면 이렇게 D, 네, 드라이브 모드를 켜놓으면 이렇게 방향도 이렇게 따로 나오죠. 이런 부분들까지도 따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미디어 조작 버튼과 보시면 얘는 이제 방향지, 방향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공기청정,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다이얼 변속기 들어가 있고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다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과 오토 홀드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통풍 시트 일 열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기 C타입 들어가 있으면서 앞쪽에 보시면 글로브 박스에도 이렇게 서류 같은 거 놓기 좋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바로 위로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블루링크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위에가 이 위에가 이런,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스웨이드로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들이랑 이쪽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다 고급스러운 소재를 좀 사용한 것 같습니다. 자, 제네시스 G 구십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야, 확실히 요즘 뭐 S클래스, 에이팔 이런 애도 당연히 좋은 차량인데 요즘 이 제네시스 G 구십을 많이 또 찾아주시는 이유를 분명히 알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편안하면서 굉장히 또 은은하면서 안락합니다. 나를 좀 감싸주고 있는 그런 시, 좀 시트 포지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으면서 지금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에이브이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서도 많은 옵션 부분들 확인이 가능하죠. 이렇게 시트 조절하는 버튼, 버튼들과 이렇게 햇빛 가리개 이런 부분들까지 조절할 수 있고, 여기도 이제 뭐 키고 조명 같은 부분들도 따뜻하게 뭐 시원하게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따로 바꿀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설정, 향기, 지금 이런 게 또 향기입니다. 지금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향기 부분 나오는 건데 이런 부분들까지도 디스플레이, 뭐 그래픽 테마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조절할 수 있게 많은 옵션들이 꽤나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여기에서 미디어 조작 버튼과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따로 들어가 있는데 뭐 유에스비 포트기 따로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는 이제 유브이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까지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공조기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C타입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뒷좌석 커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이렇게 화장 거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이런 섬세한 부분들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문 쪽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자동 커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지금 이 차량은 뒷좌석에도 이렇게 오디오 옵션 들어가 있고요. 고스트 도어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오 사륜 차량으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안쪽에 옵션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또 다시 여기서 설명하려면은 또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그 앞전에 보여드렸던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확실히 신차가가 일억 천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이 차량은 뭐 S클래스 에이팔 칠 시리즈랑 확실히 동급인 차량이죠. 그만큼 이제 그 정도의 또 타겟을 좀 노리다 보니까 이 차량도 확실히 안쪽에 옵션, 편의사양, 승차감 부분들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또 제네시스나 이런 좀 엔진 미션 상태 좋은 얘들은 또 S클래스 뭐 이런 얘들은 십만 킬로 넘어가면은 그때 길들이기 끝났다라고 하는 그런 차량들이에요, 거의. 왜냐면은 그만큼 고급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 미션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키로수가 좀 있는 점도 장거리 운행용으로 좀 탔던 차량이다 보니까 그래서 키로수가 좀 있지, 그래도 키로수가 있는 거는 확실히 그만큼 관리를 좀 잘 해주시면서 어디 가실 때마다 좀 정비하면서 현대에서도 보증 잘 받아가시면서 타셨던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육천삼백만 원에 이 차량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이 좀 드는 차량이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드릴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도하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